자, 공식을 이용한 인수분해인데요. 역시 중학교 때 했었던 합차 공식이라고 하는 거죠. 자, 이거 인수분해 공식이 어떻게 됩니까? A 더하기 B 곱하기 A 마이너스 B 합차. 그래서 합차 공식 이렇게 얘기합니다. 자, 예를 볼까요? 요 앞에 있는 x제곱은 그냥 놔두면 되는데 요 뒤에 있는 사 와이 제곱은 이 와이 전체 제곱이라고 볼 수 있죠. 따라서 x 더하기 이 와이, x 빼기 이 와이 이와 같이 인수분해가 되겠습니다. 요거는 뭐 바로 그냥 합차 공식 써주면 되죠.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앞에 있는 a 마이너스 b 더하기 c 마이너스 d 곱하기 앞에 있는 a 마이너스 b 빼기 c 마이너스 d. 자, 답을 쓸 때는 가로 안에 가로는 어, 풀어줘야 된다고 했습니다. a 마이너스 b 더하기 c 마이너스 d고요. a 마이너스 b 빼기 c 더하기 d 이와 같이 답을 써줘야 되겠죠. 자, 세 번째 거 볼까요? 보이십니까? 앞에 삼 개항이 뭐죠? x 마이너스 이 와이 전체 제곱이고요. 뒤에 있는 구 지 제곱은 삼 지 전체의 제곱이죠. 따라서 자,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x 마이너스 이 와이 더하기 삼 지, x 마이너스 이 와이 빼기 삼 지 이와 같이 합차 공식을 써서 인수분해 할 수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사 번 어렵죠? 잘 안 보이시죠? 자, 요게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제곱 빼기 제곱을 이용하는 형태라는 게 잘 보이십니까? 자, 요 삼은, 아, 요 구는 삼의 제곱이고요. 요 세 개 항을 요 마이너스로 한번 묶어볼게요. 그러면 사 엑스 제곱, 자, 이건 마이너스로 묶었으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더하기 와이 제곱 이렇게 되겠죠. 자, 요 뒤에 부분이 이 엑스 빼기 와이의 제곱인 거 보이시나요? 그럼 결국 삼의 제곱 빼기 가로 제곱. 자, 합차 공식 맞죠? 삼 더하기 이 엑스 빼기 와이, 삼 빼기 이 엑스 빼기 와이인데, 아, 가로를 풀어줘야 된다겠죠? 마이너스고 여기는 더하기 이렇게 되겠네요.